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오늘은 제가 9월과 10월 한 달 동안에 분갈이 해준 다육이들 총집합을 해봤어요. 왜 총집합을 했을까요? 오늘은 다육이 초보자들이 다육이 키우는 데 있어서 아주 꼭 알아야 할 사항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나왔어요. 네, 그럼 지금부터 다육이 키우는데 꼭 알아야 할 사항 4가지에서 5가지 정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다육이 키우는 법 첫 번째, 햇볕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 둡니다. 통상적으로 잘 알고 계시는 사항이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는 거예요. 초보자분들은 또 잘 모를 수도 있거든요. 저도 처음에는 아무데나 두면 잘 자라겠거니 하고서 웃자라기도 하고 파랗게 키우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, 물은 잎이 쭈글쭈글해지거나 말랑해지면 줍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물 주는 횟수는 봄하고 가을은 15일에 한 번 주시고요. 한여름하고 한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, 30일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이제 통상적으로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지만 그래도 또 중간중간 잎이 쭈글쭈글해지거나 아니면 흙이 너무 말라서 아, 지금쯤 줘도 될 때가 됐다라고 가끔 이렇게 사랑스럽게 만져주셔야 돼요. 그래서 만져주셔가지고 쭈글쭈글해지고 그러면은 그때 한번 주시면 됩니다. 네 번째, 분갈이 후에는 일주일 후 물을 준다. 예, 일주일 후 물을 주는 이유는 분갈이 할 때 뿌리가 좀 많이 다치잖아요. 그래서 바로 물을 주면은 뿌리가 놀랄 수도 있기 때문에 뿌리가 좀 안정시켜 준 후에 그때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섯 번째는 분갈이 흙은 모래와 상토 7대3의 비율입니다. 보통 이것도 이제 이렇게 통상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5대5, 6대4. 근데 이제 반드시 다육이를 분갈이하고 하실 때는요, 마사토를 많이 써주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다육이는 물을 싫어하거든요. 물이 이렇게 뿌리에 많이 습해지면 썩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마사토를 써주는 이유가 물을 잘 빠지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쓰는 거거든요. 이렇게 초보자가 알아야 할 다육이 키우는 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오늘 여태까지 분갈이 해준 식물들을 좀 한번 찍어봤어요. 예, 식물들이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? 저도 여름에 다육이를 많이 보내서 좀 지금은 정성스럽게 키우고 있어요. 그리고 공기 정화 식물도 집에 와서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 제가 뭐 분갈이 해준 장미 허브도 있고 아레카 야자도 풍성하게 아주 잘 크고 있고요. 그리고 스킨답서스, 호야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레카 야자 조금 있으면 또 분갈이 해줄 거예요. 요것도 제가 8만원 주고 비싸게 산 건데 화이트 그린이에요.
이거는 제가 재테크 하려고 산 건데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다육이 키우는 법으로 이렇게 키우면 다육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통통하게 다 잘 자랍니다. 네, 여러분 그럼 오늘 이렇게 다육이 키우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